우리나라의 은행연합회를 통해서 모든 통장의 거래 내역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천만 원으로 천만 원어치 코인 계좌에 넣었는데 어 이거 내가 넣었으니까 인정한다.
네.
천만 원어치 넣었다.
네.
근데 사실 지갑에는 이미 열 배가 올라서 일억이 있어요.
네.
근데 이미 냈다고 내가 인정했으니까 그러면 일억은 지킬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채무자라고 해서 다 똑같진 않잖아요. 그 중에서 개인회생을 악용하려 한다거나 아니면 개인회생을 해주면 안 되는 사람들을 좀 법원에서 걸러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좀 어떤 식으로 좀 걸러내요?
네. 의외로 상담하는 사람 중에 나한테 돈이 이만큼 있는데 이 돈을 어떻게 빼돌리고 파산을 할 수 있느냐, 개인회생을 할 수 있느냐 묻는 분들이 많아요.
그건 뭐라고 하세요?
당연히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고요. 법원의 그물망이 그렇게 허술하지 않다. 특히 당신은 하나의 사건이지만 법원은 지금까지 수백만 건의 사건을 처리해왔기 때문에 채무자들이 어떤 방법으로 재산을 빼돌리는지 다 알고 있다. 그래서 걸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혹시 뭐 이런 제안은 없나요? 변호사님이 잘 처리해 주시면은 성공보수를 좀 드리겠다 뭐 그런.
네. 어, 없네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laughs> 고민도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고민을 해야지 안 하게 되죠. 네, 고민도 안 하면 안 되죠. 그러면은 법원은 과연 어떻게 잡아내느냐, 이게 중요한데, 일단은 채무자가 돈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수단이 몇 가지 없어요. 현금이나 아니면은 부동산, 아니면 자동차 같은 물건, 이런 것들이죠.
아니요, 요새 뭐 코인으로 좀 해준다거나.
요새는 이제 코인, 주식도 있겠네요. 이렇게 몇 가지가 있는데, 현금 같은 경우부터 보면은 현금 거래 내역은 대부분 은행 예금으로 들어가 있죠. 사실 내가 현금만 가지고 생활을 한다, 그때는 못 잡아내요. 잡아낼 수가 없어요. 내가 급여도 현금으로 받고 지출도 현금으로 하고 이런 사람이 있다면은 이거는 못 잡아냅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생활해도 큰 돈을 숨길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배제를 하고 은행의 통장 거래 내역을 다 봅니다. 우리나라의 은행연합회를 통해서 모든 통장의 거래 내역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래 내역이라기보다는 통장 개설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것을 확인한 다음에 각각의 통장에 대한 거래 내역을 다 제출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내가 얼마의 돈을 계좌 이체를 했는지 다 드러나게 되겠죠. 이 내역을 보면서 일정 금액 이상, 예를 들어 삼십만 원 또는 오십만 원 이상의 거래 금액 중에 사용처가 불분명한 곳은 돈을 빼돌린 걸로 의심을 합니다. 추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채무자는 아, 이건 돈을 빼돌린 게 아니라 빌린 돈을 갚은 거다, 또는 생활비를 쓴 거다, 이렇게 해명을 해야겠죠. 해명하지 않으면은 청산가치로 들어가요. 그 말은 빼돌린 것으로 간주한다는 거예요. 현금은 이렇게 막고, 그럼 부동산이 있는데 내가 부동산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개인회생을 앞두고 파산을 앞두고 몇 년 전에 처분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처분 기록이 남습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부동산은 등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몇 년 전에는 등기를 했다가 지금은 등기하지 않고 있는 부동산, 이런 부동산을 재산세 목록 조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부동산에 대해서는 재산세를 내니까요. 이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서 만약에 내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가 현재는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거를 언제 처분했는지, 받은 대금은 얼마인지, 그 대금은 어디에 사용했는지 또 소명하도록 하고, 소명을 하지 못한다면 이건 역시 빼돌린 것으로 보고 청산가치에 넣으라고 합니다. 재산세를 조회하면 나타나는 게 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자동차 소유 여부예요. 내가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가 자동차를 판매하고 그 판매 대금을 빼돌릴 수도 있잖아요. 이건 역시 마찬가지 방법으로 조회를 해서 소명하지 못하는 부분은 청산가치에 넣도록 해요. 그 다음으로 주식과 코인 거래 내역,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과 코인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은행 계좌에서 증권사 계좌로 또는 은행 계좌에서 코인 거래소로 돈이 나가야 돼요. 이 과정을 안 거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과정을 보고 어 당신 이 돈이 코인 거래소로 들어갔는데 그럼 들어간 돈은 어떻게 됐어? 하고 전체를 소명하도록 해서 코인이 남아있으면은, 주식이 남아있으면 현재 가치를 청산가치 넣도록 하고, 만약에 내가 소명을 안 하면은 모든 금액을 또 청산가치에 넣으라고 합니다.
그럼 코인 계좌까지 다 뒤져보는 건가요?
다 뒤져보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천만 원으로 천만 원어치 코인 계좌에 넣었는데 어 이거 내가 넣었으니까 인정한다.
네.
천만 원어치 넣었다.
네.
근데 사실 지갑에는 이미 열 배가 올라서 일억이 있어요.
네.
근데 이미 냈다고 내가 인정했으니까 그러면 일억은 지킬 수 있을까요?
네. 현재 가치를 내라고 합니다.
아,
넣었을 때 가치가 아니라 현재 가치.
그럼 그걸 다 비교하는 건가요?
네, 비교하는 거죠. 뭐 말한 대로 그럴 수는 있겠죠. 이게 내가 들어간 게 일억이 돼버렸다 그러면은 소명을 안 해서 그냥 천만 원을 청산가치에 넣는 방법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선택에 따른 거고, 대부분은 코인으로 일억이 있으면은 개인회생하러 <laughs> 상담을 하지를 않죠. <laughs> 네, 빚이 일억이 있는 경우에 하지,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러면 이런 의문은 있을 수 있어요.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건데, 내가 부모님한테 도움을 받았다, 뭐 일억 원 도움을 받았는데 그것도 청산가치에 넣어야 되느냐, 아니면은 내가 주식을 했는데 그 주식 코인 투자하는 돈을 부모님이 줬다, 그 돈으로 투자했다가 손실을 봤다, 어, 이거를 청산가치에 넣어야 되느냐, 이거는 안 넣어도 돼요. 생각해보면 단순한데요, 내가 부모님한테 돈을 받은 거는 돈을 빼돌렸다고 볼 요소가 없죠. 내 재산이 줄어든 게 아니라 내 재산이 늘어난 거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들어온 돈이 어떻게 나갔는지만 중요하지 들어온 게 얼마인지는 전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쨌든 이렇게 걸린다고 해도 뭐 큰 문제가 생긴다기보다는 청산가치로 들어가는 걸로 끝나는 거죠.
네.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게 법원을 속여서 회생을 하는 사기회생으로 인정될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그 금액이 크지 않으면은 청산가치에 산입하라고 하고, 그로 인해서 청산가치 이상 변제하도록 하면서 형평성을 유지해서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서 이 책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